이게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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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와, 이거 촉감 뭐야?
보라색으로 바뀐다.
조심해.
김한이 잘못해. 야, 김한이, 김한이.
야!
예. 아. 어?
아우, 야, 엄마 거 묻었잖아.
와와와와와와와.
어딨어?
오, 들어간다.
야, 하지 마.
여기, 여기, 여기.
조용히 해.
어디지? 잠깐만. 여기 어디지 이거?
보라색 반죽
빨리 넣어. 라라라라라라.
아, 이런 거야?
라라라라. 보라색물로 바뀐다. 보라색물로. 근데 이거 슈퍼 마리오였으면 눌렀을 텐데. 까지고 있어. 오, 까지고 있어, 엄마.
난다.
오, 까진다. 오, 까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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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진다. 오, 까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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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진다.
안 쏟아, 어떡할 거야. 얘 누워도 되는 거야?
야, 바로 넣는다. 두 번째 거.
어딨어? 안 됐잖아.
갖고 있어.
자, 내 것도 바로 넣는다.
야, 발.
아직이야, 안 돼.
네 거 아직 안 됐잖아.
아, 그래?
어떻게 됐어? 네 거 뭔데?
이렇게 여기 안에 이게 비누가 있어.
어디 있어, 야?
막 모양이 나와.
김한이, 김한이, 빨리, 빨리 섞어봐.
이거 잠깐만 기다려봐.
야, 베스밤.
나오고
진짜 오래 걸리네.
그니까 내 그것도 같이 넣.
다 한 번에 넣어, 그냥.
이거 한 방에 넣을까?
아니면 안 돼, 엄마. 그 섞여 색깔.
알았어.
우리 이렇게 여기 보라, 여기 색깔 다양하게.
이 김한이 거 어디 갔어?
야, 기다려봐. 내가 꺼내고 있게.
야, 한번 찾아봐요.
내가
응.
거기 없어, 엄마.
아니, 얘 나오면 어떡해.
오, 야, 빨리 넣어봐, 김한이 베스밤.
이거 찍힌다, 이쪽으로 해서.
여기 엄마 옆으로 가. 니 다 시킨다.
응.
나 보고 있는데.
오! 오!
언제 되냐?
나 조시고 있어.
빨리 부셔봐요. 그 다음에 더 특이한 베스밤.
야, 마리오, 그냥 마리오 베스바 아니 이것만 나오는 것 같은데?
야, 야, 이거 나와, 너 몸 찍혀.
나 지켜.
몸 찍힌다고, 다리.
아, 마리오 베스밤만 나오는 건데.
마리오 베스바.
일단은 한번 그래도 옛날에 유행 탔으니까 한번 돌려보는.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안에 오래 걸려. 아, 그 별이랑 구름만 들어있어.
좀 뻗었어. 이게 나온다니까, 다리.
너무 좋아하냐?
그 다음엔 이걸 깔 거예요. 나온다.
되게 조심하다.
여러분들 하나 더 할게요.
없어?
이거 별이랑 구름만 있어.
아, 원래 안
뭐야.
으아! 들어갔다, 별.
야, 뭔 소리야. 이거 까야지.
또 나와야.
이미 들어간 건데요?
근데 끈다. 다시? 다시.
아니, 엄마, 아니야. 이거 까야 돼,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해?
엄마.
꺼?
아니, 계속하는 버튼 있잖아.
어떻게 해? 어?
그거, 끄는 거, 아니, 끄는 거 옆에 정지 버튼 있잖아.
왜 뒤로 눌러봐.
그거. 별. 아, 노란 색깔이다.
우두 같아.
오! 색깔 뭐야? 야, 색깔 레전드인데?
야, 색깔 너무 이뻐. 이거부터 내
오, 색깔 너무 이쁘다. 그니까 매부터 내자 했잖아. 야, 무지개 거품이다.
무지개야.
무지개 거품.
무지개.
오, 오.
야, 저기도 빨리 퍼지게.
오, 와우. 노란 색깔이 종용한다. 여기 안에서 뭔가 나오고 있으면, 이거 부셔졌어. 빨리 너 김한유. 와, 야, 반 조각 분리. 예. 분리. 우와, 예쁜 색깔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됐어, 알았어.
뭔가 딱딱한데? 근데 뭐 까지기 있어. 아라라라라. 뭔가 까이고 있습니다.
아, 됐어. 어딨어? 없어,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 없어? 원래 없을 수도 있는 거야?
엄마 이거 사기꾼이네. 이거 원래 있던,
그럼 없는 거야.
원래 없는 거야.
원래 있는 건데?
네?
아까 거기 있다고 써있는데.
엄마 지금 말고. 괜찮나?
뭐야, 누구야? 다시 시작했어.
아닌데?
응, 5분이잖아.
5분이.
아,
야.
야, 늦지 마지.
왜?
너
오케이. 퐁당. 어! 아유, 색깔.
원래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거야? 응? 원래 이런 거 그냥 아무것도 안 들어있고 이게 끝이야? 아니야, 이게 더럽게 나와.
베스밤이. 오,
와와와와와와와 와와와와와.
오, 하얀 색깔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색깔이 좀 색깔이 좀
자, 이렇게 파란 색깔은 아까 별 조각 아직도 남았네, 아까.
이거 별 나온 거잖아, 이씨.
뭔 소리야, 별 조각인데? 아직 남았네. 잠깐 파란 색깔. 오, 저거 빼야 돼.
내가 해줄게.
잠깐만, 엄마, 그거 해봐.
내가 저
아야, 부시면은 안 돼. 야, 그럼 재미없잖아. 야, 빨리 이쪽으로 옮겨, 야. 카메라 이쪽에 있어. 자, 그리고 니 빨리 나와, 너. 아, 빨리. 자, 여기 있습니다. 현재 말씀함. 오.
언제까지 찍어?
좀 있으면 가요. 와와와와와. 오, 뭔가 물이 청록색이 되고 있습니다. 오, 뭔가 멋있는데? 좀비색이네, 좀비색.
됐어. 아니, 그거 다 찍을 거야.
다. 오, 베스밤. 오, 베스밤 기만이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빨리 나오시오. 오, 베스밤, 베스밤, 베스밤. 지금 자리를 옮겨줬습니다, 베스밤.
야, 안 돼, 안 돼.
야, 안 나와.
자, 여기 베스밤이 현재는 여기고요. 자, 여기로 자리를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기만이 발이 있고,
이쪽으로 다.
기만이 발이 있고요, 여기는.
아니, 아니.
나왔겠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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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갑니다. 팍!
이 안에 뭐 들어있는 것도 아닌데 그냥 비누네.
좋아, 좋아. 이게 뭐야? 야, 뭐해? 야, 나도 한번 해볼래. 야, 비누로 세면.
이거 비누야, 원래.
원래 비누야? 들어가서 비누 목욕해.
야, 이렇게, 야, 나눠 가지자.
내려 이제.
나눠 가지자.
이제 끝.
아, 아니, 아직 안 끝난.
끈다. 그럼.
여기 있어.
응.
5시에서
응. 됐어?
자, 여러분들 현재 지금 조각 두 개가 부셔지고 있습니다. 아니, 조각 한 개가 부셔지고 있어요.
그 여러분들 안녕.
아직 안 끝났는. 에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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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녕이 아니네.
오, 이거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마지막엔 제가 빠르게 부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끝!